예, 안녕하세요. 침구류 판매자 꿈자리입니다. 오늘은 저희 그 쿠션이랑 방석 커버의 지퍼 설명을 드리려고 왔고요. 요 맞춤을 하시는 이, 어, 제품이라든지 이렇게 뭐 정해진 사이즈의 어, 지퍼들은 다 흰색 지퍼를 사용하고 있어요. 저희가 이제 이런 광목 커버 같은 경우는 약간 아이보리색이 나고 있는데요. 예, 아이보리색을 맞춰서 이제 지퍼를 염색하는 게 아니라 요게 어, 각각 염색하면 상당히 비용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대부분 다 흰색 지퍼를 사용합니다. 지퍼는 이런 식으로 아랫면, 한쪽 면에 이렇게 전체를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쭉 벗겨서 사용할 수 있고요. 네. 그리고 당연히 이게 쿠션이라니까 솜, 솜이 상당히 빵빵해서 빼기가 어려운데 빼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광목 커버라 광목은 이렇게 색깔이 약간 아이보리 빛이 나고요. 지퍼는 이런 식으로 흰색이 달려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